초코픽 뉴스.
어버이날을 맞아 부천우리병원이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따뜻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입원 환자와 내원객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소정의 기념품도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복지기관과 연계해 다양한 후원 활동도 펼치며 지역사회와의 상생을 실천했는데요. 병원은 오정노인복지관의 어르신 걷기 행사와 오정종합사회복지관의 어버이날 행사까지 후원했습니다. 특히 오정종합사회복지관은 병원과 함께 저소득층 의료지원 사업 with 오정, 러브앤쉐어를 운영 중인 협력기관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병원 의료진, 부천교육희망네트워크, 오정농협, 지역 배달라이더들이 독거 어르신 반찬 배달 봉사에 함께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부천우리병원은 카네이션과 함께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혈압과 혈당을 측정하고 건강 상담도 제공했습니다. 병원 측은 지역 주민들과 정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상원 병원장은 내년 삼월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의료돌봄 통합지원법을 언급하며 부천시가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모범적인 통합돌봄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부천우리병원도 초고령 사회에 대비한 통합돌봄 체계 구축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부천우리병원은 종합병원 사주기 의료기관 평가 인증을 통과했으며 오정군의 유일하게 전 병동 간호 간병통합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 의료복지 향상에 힘쓸 계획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